이거 꽃준 친구가 내 고등학교 동창입니다. 어, 저기 저기 일어서 있는 어, 속보도 왔고. 제 고등학교 동창인데 아마 지금 제가 알기로는 어머님이 고향이 성주분이신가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랑 아주 절친한 친구인데 왔는지도 몰랐는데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어, 화면에 잡혔군요. 아, 정말 참 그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저 친구랑 저랑 그 추억을 좀 얘기하자면 네가 연예인 되네, 내가 연예인 되네, 네가 연예인 되네. 저 친구도 꿈이 연예인이고 저 친구도 이제 꿈이 연예인이었거든요. 결국 내가 연예인이 됐죠. <laughs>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들과 함께 미운산에 아주 흥겹게 신나게 즐겨봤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오늘 즐거우셨습니까? 네! 자, 아까도 말씀드렸죠. 제 순서 뒤에 누가 기다리고 있다고요? 여러분들 진짜 장민호 실물로 보면 깜짝 놀랄 거예요. 진짜. 아주 조각으로 빚어낸 것처럼 배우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아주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이 뒷무대 여러분들 장민호 씨의 무대도 신나게 즐겨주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제 준비한 마지막 노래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찬원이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노래 어떤 노래입니까? 어떤 노래입니까? 여러분 진또배기 맞습니까? 자, 그렇다면 오늘 진또배기 이곳 별골 운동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텐데 이 운동장이 떠나가도록 여러분들 함께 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성주국민 여러분들의 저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 노래 진또배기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성주국민 여러분, 인근 지역민 여러분, 관광객 여러분 고맙습니다.